예, 달리는 토끼입니다. 오늘도 쿠오바디스를 간만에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쿠오바디스 12장입니다. 리기아 자매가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보시죠. 쿠오바디스 12장 시작합니다. 페트로니우스의 저택에 다다르자 두 사람은 가마에서 내렸다. 일행이 도착하자 아트리움의 신임 노예가 성문에 파견한 노예는 아직 한 명도 돌아오지 않았다고 보고했다. 그리고 노예들에게 식량을 보내면서 성 밖으로 나가는 모든 사람들을 엄중히 감시하지 않으면 태형을 각오하라는 새로운 명령을 내렸다고 전했다. 페트로니우스가 입을 열었다. 그것 보렴, 두 사람은 아직 로마 시내에 있는 것이 분명해. 그렇다면 그들을 찾아낼 수 있다. 네 노예들에게도 명을 내려 성문을 지키게 해라. 리기아를 데리려고 갔던 녀석들을 보내는 것이 좋을 게다. 그놈들이라면 한눈에 리기아를 알아볼 수 있을 테니까. 놈들을 시골 노역장에 보내라고 했는걸요. 하지만 곧 명령을 취소하고 성문에다 배치시키겠습니다. 비니키우스가 밀랍판에다 몇 자 적어서 페트로니우스에게 건네자 페트로니우스는 그것을 즉시 비니키우스의 집에 전하라고 하인에게 주었다. 그 다음 두 사람은 주량의 안쪽으로 들어가 대리석 의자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다. 금발의 에우니케와 이라스가 그들의 발밑에 청동으로 만든 받침대를 놓고 와서 베오티아 지방의 케로니아에서 가져온 호리병에 담긴 포도주를 따라주었다. 너희 집 노예 중에 그 거인을 아는 자가 있느냐? 페트로니우스가 물었다. 야타키누스와 굴로가 알고 있었는데 야타키누스는 어제 가마 곁에서 목숨을 잃었고 굴로는 제가 죽였습니다. 굴로 일은 정말 안 됐구나. 그는 너뿐만 아니라 나도 업어 키웠는데 말이다. 비니키우스가 대답했다. 저도 그를 곧 해방시킬 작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게 문제가 아니죠. 리기아에 대해 의논합시다. 어쨌든 로마는 바다처럼 넓은 곳이니. 바다니까 진주도 건들 수 있는 법이지. 물론 오늘 내일 사이에 바로 찾아내긴 힘들겠지만 조만간 반드시 찾게 될 거야. 너는 아까 그런 방법을 알려준 것이 잘못이라고 나를 비난했다만 방법 자체가 나빴다는 것이 아니라 그 진행 과정이 잘못된 거야. 너도 아울루스에게서 직접 들었지. 온 가족이 시칠리아로 옮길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만일 아울루스가 가족이 정말로 이사한다면 너와 그 처녀는 어차피 헤어지지 않았겠니? 만일 그렇다면 그녀를 뒤쫓아가면 됩니다. 그랬다면 최소한 지금처럼 위험한 상황에 놓이지 않을 겁니다. 비니키우스가 대답했다. 뿐만 아니라 만일 어린 황녀가 죽는 날이면 포페아는 리기아 탓이라고 우기고 황제까지도 그렇게 믿도록 설득할 겁니다. 그래, 나도 그게 걱정이로구나. 하지만 그 인형처럼 작은 황녀의 병세가 곧 회복될지도 모르잖니. 만일 죽는다면 그때 가서 방법을 강구해보자꾸나. 페트로니우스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말을 이었다.
포피아는 유대인의 종교도 믿고 또 악령도 믿는다고 들었다. 황제도 미신을 신봉하고 있지. 리기아를 악령이 데려갔다고 소문을 내면 그들은 틀림없이 그 말을 믿을 거야. 게다가 황제나 아울루스 플라티우스에게 납치당한 것도 아니고 아무도 모르게 감쪽같이 감춰진 자취를 감추었으니 더욱 그럴듯하게 들리지 않겠니? 이건 틀림없이 리기족 거인 혼자 한 일이 아니야. 필경 도와준 자들이 있을 거다. 한낱 종의 신분으로 하룻밤 사이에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을 동원할 수 있을까? 로마에서 노예들은 서로 돕고 있습니다. 그래, 노예들은 언젠가는 피로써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그건 그렇고 네 말이 맞다. 노예들은 분명 서로 돕고 있지. 그런데 이번 경우에는 노예끼리 싸움이 일어났다. 리기아를 납치하면 그 책임과 징벌이 다른 노예들에게 돌아갈 것은 너무도 뻔한 일이야. 그런데 서로 치고받고 싸웠다? 자, 그러니 네가 노예들 앞에서 악령 이야기를 슬쩍 한번 흘리기만 하면 그놈들은 분명 그 자리에서 저희들 눈으로 악령을 보았다고 할 게다. 우선은 당장 네 앞에서 죄를 모면해야 할 테니까. 시험삼아 아무나 붙잡고 물어보렴. 리기아가 공중으로 들어 올려지는 것을 보지 못했냐고. 그러면 그들은 제우스의 방패 걸고 맹세한다면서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고 대답할걸. 비니키우스 자신도 미신을 신봉하고 있었기에 그는 갑자기 극심한 불안에 사로잡혀 페트로니우스를 보았다. 만일 우르수스가 도와줄 사람들을 모을 형편이 안 되고 혼자서 그녀를 납치할 수도 없었다면 도대체 그가 누가 그녀를 데려갔단 말입니까? 페트로니우스가 한바탕 크게 웃기 시작했다. 그것 봐라. 너도 벌써 절반가량 그렇게 믿고 있으니 다른 사람들이 어찌 의심하겠느냐. 지금 세상 돌아가는 꼴이 이 모양이란다. 신들을 비웃고 모욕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지. 사람들은 우리들의 이야기를 믿게 되고 리기아를 찾지 않게 될 거야. 그동안 우리는 그 여자를 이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곳 네 별장에 숨겨두면 된다. 도대체 누가 리기아를 빼돌렸을까요? 같은 종교를 가진 신자들이겠지. 페트로니우스가 대답했다. 어떤 자들입니까? 그녀는 도대체 어떤 신을 숭배하고 있는 겁니까? 이 문제는 삼촌보다 제가 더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로마의 여자들은 제각기 다른 신을 숭배하고 있다. 폼포니아는 아마도 자기가 믿는 신을 섬기도록 리기아를 가르쳤을 게다. 그게 어떤 신인지 나도 알 도리가 없지만 한 가지 명백한 사실은 우리가 아는 그 어느 신전에서도 우리가 아는 그 어느 신들에게도 폼포니아가 제물을 바치는 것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일이야. 심지어 그리스도교인이라는 비난을 받은 적도 있지만 그럴 리야 없지. 가문의 문중회의에서 그녀의 무고함이 밝혀지기도 했으니까. 그리스도교인들은 당나귀 머리를 숭상할 뿐만 아니라 온 인류의 적이며 어떤 죄악도 서슴지 않고 저지른다 하더구나. 폼포니아가 덕망이 높은 여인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 그녀가 그리스도교인일 리가 없지. 게다가 그녀가 인류의 적이라면 자신이 부리는 종들에게 그처럼 친절을 베풀 수 있겠니?
아울루스 집안만큼 노예들에게 잘해주는 집도 없지요. 비니키우스가 대답했다. 그것 보렴. 참 언젠가 포포니아가 내게 어떤 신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다. 그 신은 유일하고 전능하며 자비로우시다는 거야. 뭐 다른 신들에 대해선 전부 잊어버렸는지도 모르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그녀의 자유니까. 만일 그녀가 말하는 로고스를 받드는 신도가 단 두 명, 그러니까 폼포니아와 리기아뿐이라면 또 그 밖에 다른 사람이 있다 해도 우르수스 정도라면 그 신은 별로 전능하지도 않은 보잘것없는 신에 불과하겠지. 문제는 그 신을 믿는 신자들이 무척 많다는 거야. 그들이 리기아를 도와준 거지. 그 종교는 무슨 일이든 용서하라고 가르치나 봅니다. 비니키우스가 말했다. 악테의 방에서 폼포니아를 만났는데 제게 이렇게 말하더군요. 당신이 우리와 리기아에게 저지른 잘못을 신이여 부디 용서하소서라고. 아마도 그들이 믿는 신은 상당히 관대한 후견인인가 보구나. 그 신이 너를 너그럽게 용서하고 그 증거로 그 처녀를 내게 돌려주었으면 좋겠다. 만일 그렇다면 저는 내일 그 신을 위해 헤카톰베를 지나겠습니다. 지금 먹을 수도 쉴 수도 잘 수도 없습니다. 검은 라케네라를 입고 온 시내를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변장하고 도시를 배회하다 보면 혹시 그녀를 찾아낼지도 모르니까요. 아마 저는 병이 난 것 같습니다. 페트로니우스가 비니키우스를 쳐다보니 아닌 게 아니라는 눈 좌위가 거무스름하게 그늘졌고 눈동자는 열 때문에 벌겋게 빛나고 있었다. 이틀 동안 깎지 못한 수염은 야무진 턱선에 시커먼 줄무늬를 그려놓았고 머리카락도 마구 헝클어져 있어 영락없는 병자로 보였다. 이라스와 금발의 에우니케가 그를 향해 연민의 시선을 던졌으나 비니키우스는 그녀들은 안중에도 없었다. 그와 페트로니우스는 마치 주인의 곁에서 맴돌고 있는 개를 거들떠보지도 않듯이 여자 노예들 따위에는 신경을 쓰지 않았다. 열이 있는 모양이구나. 페트로니우스가 말했다. 네, 내 말 좀 들어보렴. 의사가 어떤 처방을 내릴지는 잘 모르겠다만 내가 지금 네 입장이라면 어떻게 해야 좋을지 알고 있다. 나 같으면 그녀를 찾을 때까지 잠시 그녀의 빈자리를 대신할 다른 여자를 구해볼 거야. 네 별장에도 쓸만한 애들이 몇 명 있더구나. 제발 내 말대로 하려무나. 그래, 나도 사랑이 어떤 것이라는 것쯤은 알지. 어떤 여자를 구체적으로 원할 땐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다는 것도 알아. 그러나 예쁜 여자 노예라면 일시적인 기분 전환은 될 수 있지 않겠니? 싫습니다. 비니키우스가 대답했다. 하지만 페트로니우스는 비니키우스에게 진심으로 애정을 가지고 있고 그의 괴로움을 어떻게 해서든지 덜어주고 싶으므로 방법을 궁리하기 시작했다. 아마 네 노예에게서는 새로운 매력을 느끼지 못할지도 모르지. 페트로니우스는 이라스와 에오니케를 번갈아 보더니 마침내 금발을 늘어뜨린 에오니케의 엉덩이에 손을 얹고 말했다. 이 매력적인 여신을 좀 보렴. 며칠 전 소폰테이우스 카피토가 이 애를 클라조메네 태생의 기막힌 미소년 3명과 맞바꾸자고 제의해 왔었지. 이보다 아름다운 육체는 스코파스보다 스코파스도 만들지 못할 거라면서 말이야. 지금껏 내가 왜 이 애에게 무관심했는지 나도 모르겠구나. 크리소테미스에 대한 애정이 식은 지도 오래되는데 말이야. 자, 이 애를 내게 주마. 데리고 가거라. 금발의 에우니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얼굴이 백신전처럼 파해졌다. 그녀는 겁에 질린 눈으로 비니키우스를 보면서 숨을 죽이고 그의 대답을 기다렸다. 하지만 비니키우스는 벌떡 일어나더니 두 손으로 관자놀이를 누르면서 마치 병 때문에 괴로워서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는 듯 서둘러 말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이 여자도 다른 어떤 여자도 필요 없습니다. 호의는 고맙습니다만 정말 아무도 필요치 않아요. 어서 가서 로마 시내를 뒤져 리기아를 찾겠습니다. 라케르나를 가져오라고 얼른 분부해 주십시오. 티베리스 강 건너편으로 가보겠습니다. 하다못해 우르수스라도 찾을 수 있다면 좋으련만. 이렇게 말하면서 비니키우스는 황급히 방에서 나갔다. 페트로니우스는 가만히 앉아서 무턱대고 기다릴 수만은 없는 비니키우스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하기에 굳이 붙잡지는 않았다. 그는 리기아 이외의 모든 여자들을 거부하는 비니키우스의 마음이 일시적인 감정에 지나지 않는다고 속단하고 이왕 선심쓰기로 마음먹었으니 그 결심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에우니케를 돌아보며 명령했다. 에우니케, 어서 목욕하고 향유를 바르고 옷을 갈아입은 다음 비니키우스의 집으로 가거라. 에우니케는 주인 앞에 무릎 꿇고 두 손을 모으면서 이 집에서 자신을 내쫓지 말아달라고 애원했다. 그녀는 비니키우스의 집에는 가고 싶지 않다고 했다. 그 집에 가서 으뜸 시녀가 되는 것보다 이 집에서 목욕탕 아궁이에 장작을 나르는 편이 낫다고도 했다. 차라리 이 집에서 매일 채찍을 맞아도 좋으니 자비를 베푸어 자기를 내보내지 말아달라고 간청했다. 그녀는 불안과 공포로 몸을 사시나무 떨듯 하면서 페트로니우스를 향해 두 팔을 벌리고 있었다. 페트로니우스는 뜻밖의 반응에 얼떨떨해졌다. 일찍이 이곳 로마에서 일개 노예가 항명을 하거나 하고 싶지도 않고 할 수도 없다고 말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는 자기 귀를 의심할 정도였다. 페트로니우스는 미간을 찌푸렸지만 고상한 취향을 가진 사람이라서 난폭한 짓은 하지 않았다. 그의 노예들은 남녀간의 쾌락을 즐기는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다른 집 노예들보다 더 많은 자유를 누리고 있었다. 다만 맡은 일을 완수하고 주인의 뜻을 신의 뜻과 같이 존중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단서가 붙어 있었다. 만일 두 가지의 의무를 게을리한 경우에는 아무리 관대한 페트로니우스라도 일반적인 관례에 따라 벌을 내리지 않을 수가 없었다. 게다가 그는 자신의 명령에 저항하거나 마음의 평정을 흐트러뜨리는 행동은 절대로 참지 못했다. 그래서 자기의 발 앞에 무릎 꿇고 있는 여자 노예를 잠시 내려다보다가 입을 열었다. 가서 테레시아스를 불러오너라. 에우니케는 눈에 눈물을 머금고 방에서 나갔다가 잠시 후 아트리움의 선임인 크레타 태생의 테레시아스와 함께 돌아왔다. 페트로니우스가 명령했다. 에우니케를 데리고 가서 채찍으로 25대를 치도록 해라. 단 피부가 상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그리고는 서재로 가서 장밋빛 대리석 테이블 앞에 앉아 트리말키온의 향연 원고를 계속해서 쓰기 시작했다. 하지만 리기아의 실종과 어린 황녀의 병세에 신경이 쓰여 제대로 집중할 수가 없었다. 특히 황녀가 위독하다는 것은 심상치 않은 일이었다. 만일 황제가 어린 황녀의 병에 리기아의 주술 때문이라고 믿게 되면 그녀를 궁중으로 데려오게 해달라고 요청한 자기에게도 책임이 돌아올지 모르는 일이다. 일단 황제를 만나 그런 추측이 얼마나 황당무계한 것인지 차근차근 설명해 주리라. 게다가 포페아가 자기에게 남몰래 품고 있는 호의에도 어느 정도 기대를 걸고 있었다. 황후는 자신의 감정을 감추려고 애쓰고 있지만 그의 눈을 속일 정도로 완벽하지는 못했던 것이다. 잠시 후 페트로니우스는 쓸데없는 근심이라는 어깨를 한번 으쓱하고는 기운을 차리기 위해 식당으로 갔다. 일단 식사를 한 뒤에 궁정으로 가보자. 그 다음에 마르스 광장을 통하여 크리소테미스에게 가기로 마음먹고 시종에게 가마를 준비시켰다. 식당으로 향하던 중 페트로니우스는 노예들의 전용 복도로 통하는 입구에서 다른 노예들과 함께 벽에 기대어 서 있는 에우니케의 늘씬한 몸매를 보았다. 그는 테레시아스에게 에우니케를 때리라는 말만 했지 그 뒤에 처분에 대해서는 별다른 명령을 내리지 않은 것이 생각나서 미간을 찌푸렸다. 그리고는 테레시아스를 찾았으나 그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으므로 에우니케에게 물었다. 벌은 받았느냐? 에우니케는 또다시 페트로니우스의 발 앞에 엎드려 그의 토가 자락에 입맞추면서 말했다. 네, 주인님, 벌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엔 기쁨과 감사의 기색이 역력했다. 그 집에서 다른 집으로 보내지는 대신 매를 맞은 것이니 계속해서 머물러도 된다고 생각하는 모양이었다. 에우니케의 마음을 알아챈 페트로니우스는 이 노예가 그처럼 필사적으로 주인의 뜻을 거역하려는 까닭이 무엇인지 의아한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원래 인간의 천성을 훤히 뚫고 있는 페트로니우스였기에 일개의 노예에게 그런 정도의 용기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감정은 사랑밖에 없다고 판단했다. 이 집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느냐? 페트로니우스가 물었다. 그녀는 눈물을 그렁그렁 맺힌 푸른 눈으로 그를 올려다보면서 조그만 목소리로 속삭이듯 간신히 대답했다. 네, 주인님. 빛나는 눈동자와 치렁치렁 늘어진 황금빛 머리카락, 얼굴 가득 떠오르는 공포와 희망의 표정, 애처롭게 자기를 응시하는 그녀의 자태가 너무나 아름다워서 철학자로서 사랑의 힘을 주창하고 풍류가로서 이 세상의 모든 미를 존중하는 페트로니우스는 각별한 연민의 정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다. 저들 중에 누구냐? 네가 사랑하는 대상은? 페트로니우스는 몰려있는 노예들을 턱으로 가리키며 물었다. 하지만 에우니케는 이 물음에 대답을 하지 않고 그의 발에 머리가 닿을 정도로 몸을 숙인 채 꼼짝도 하지 않았다. 페트로니우스는 노예들을 둘러보았다. 그 중에는 잘생기고 훤칠한 젊은이도 섞여 있었으나 다들 야릇한 미소만 짓고 있을 뿐 어느 얼굴에서도 사랑의 표정은 읽어낼 수 없었다. 페트로니우스는 발 앞에 엎드려 있는 에우니케를 잠시 내려다보면서 잠자코 식당으로 갔다. 식사가 끝나자 페트로니우스는 가마를 타고 궁정으로 갔다가 크리소테미스에게로 가서 밤이 깊도록 그곳에 머물렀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테레시아스를 불러오라고 명령했다. 에우니케에게 태형을 주었는가? 페트로니우스가 물었다. 네, 주인님. 분부하신 대로 피부에 상처를 내지는 않았습니다. 내가 그 애와 관련해 다른 명령을 내리진 않았었나?
네, 다른 명령은 없었습니다. 아트리움을 담당하는 선임 시종이 불안한 듯이 대답했다. 잘했다. 그런데 그 애가 좋아하는 노예가 도대체 누구냐? 그런 자는 없습니다, 주인님. 그에 대해서 뭐 아는 게 있느냐? 테레시아스는 다소 자신 없는 어조로 입을 열었다. 에우니케는 늙은 아크리시오네와 아피스와 함께 침실을 쓰고 있는데 밤중에 침실을 빠져나간 적이 한 번도 없답니다. 주인님께서 목욕을 마치고 나가셔도 절대로 목욕탕에 남아있는 법이 없습니다. 다른 여자 노예들이 에우니케를 디아나라고 놀릴 정도니까요. 그래 됐다. 오늘 아침 내 친척인 비니키우스에게 에우니케를 주었는데 그가 필요 없다고 해서 그 애를 계속 집에 두기로 했다. 자, 이제 물러가거라. 저 에우니케에 관해 한마디 더 해도 될는지요? 알고 있는 건 모두 말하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저희 모두가 비니키우스님 댁에 계시기로 된 그 아가씨가 실종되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말입니다. 나리께서 외출하신 사이에 에우니케가 저에게 오더니 그 아가씨를 찾아낼 수 있는 사람을 자기가 알고 있다고 하더군요. 오, 그래? 대체 그 사람이 누구란 말이냐? 저는 모릅니다, 주인님. 그러나 이것만은 꼭 나리께 보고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좋은 말을 해주었다. 내일 그자를 이 집에 불러들여서 비니키우스가 올 때까지 기다리게 해라. 그리고 비니키우스에게는 내 이름으로 내일 이곳에 오라는 전가를 보내라. 테레시아스는 공손하게 절을 하고 물러갔다. 페트로니우스는 어느새 에우니케에게 대해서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 젊은 여자 노예는 리기아 대신 비니키우스의 집에 가게 되는 것이 싫어서 비니키우스가 리기아를 찾아내기를 바라는 것이 분명했다. 그러나 다음 순간 페트로니우스의 머릿속에는 에우니케가 추천하려는 남자가 그녀의 숨겨진 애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 생각을 하니 갑자기 불쾌해졌다. 물론 그 진상을 밝히는 것은 간단한 일이다. 에우니케를 불러오기만 하면 모든 것이 분명해진다. 그러나 밤이 깊었고 또 크레소테미스의 집에 너무 오래 머물러서 피곤했기 때문에 그냥 자기로 했다. 그날 낮에 페트로니우스는 크리소테미스의 눈꼬리에서 처음으로 잔주름을 발견했는데 침실로 가는 도중 자기도 모르게 갑자기 그 주름살이 떠올랐다. 로마 사람들은 크리소테미스의 아름다운 실제보다 과대평가하고 있다. 폰테이우스 카피토가 클라조메네의 미소년 3명과 에우니케를 맞바꾸자고 제의해 온 것은 에우니케의 가치를 지나치게 낮게 평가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문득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다.